안녕하세요. 대구 인테리어 소품샵 황실아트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구경하는 집 대성 인테리어 김성호 대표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 대성 인테리어 김승호 대표입니다. 대구 대성 인테리어 김승호 대표입니다. 네, 지금부터 인테리어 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구 힐스테이트 예, 구경하는 집이고요. 예, 입구 현관 입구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수입 타일로 예, 삼공육 실버 타일로 작업해 놨습니다. 쭉 또
일반 타일하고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일반 타일하고 일단 여기는 이제 미끄럼 방지가 백 퍼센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게 청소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일반 타일보다.
물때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때 같은 거는 보다는 이렇게 물티슈 그냥 닦으시면 되고요.
아,
일반적으로 뭐, 뭐 청소 이런 거 할 필요 없고 물티슈 쏘쏘 닦으시면 돼요.
국산 타일하고 수입 타일 자, 뭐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죠.
어떻게?
일단은 화려하고 이쁘고요, 국산 타일보다. 그리고 이게 오래 갑니다. 일단은.
음, 음, 음.
예. 그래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예, 중문입니다.
중문이 있네요.
삼연동이고요. 요즘은 예전에는 포켓하고 뭐 확장형하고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게 도장문 시트지 작업했는 게 아니고 굽었는 중, 이제 도장 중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열었을 때고 요거는 닫았을 때 느낌.
음.
비대칭, 비대칭 이제 양개도 문이 있고 비대칭 문이 있고요. 예, 비대칭은 이제 사용할 때 양개도문은 일단은 불편한, 요즘 손님들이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에이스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로 지금 바꿨거든요. 저희도 비대칭은 씁니다. 비대칭 쓰고 양개도도 쓰는데 요거는 이제 도장 중문이었고 이사 줬을 때 한 개씩 한 개씩 톡톡 빠집니다. 이렇게.
아,
예. 요 가볍고요.
음.
일단 가볍고 고장이 잘, 에이에스가 잘 안 옵니다.
아, 고장률이 없는 게 고객들의 선호도가 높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요걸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선호도에 이 타일은 되게 화려하고 고급스러운데요.
이게 이름이 진주 육각 수, 예, 진주 육각 수입 타일이라는 건데, 예, 이것도 이제 미끄럼 방지가 백 퍼센트 다 되어 있고요.
아,
예.
음.
일단 욕실에 와갖고 물 닦고 미끄럼이 요즘 많잖아요. 그런 거 다 방지해주면 백, 백 퍼센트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줄눈이 은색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컨셉을 어떻게 잡으셨나요?
이게 요 타일 맞춰갖고 이게 순은하는 제품입니다.
어,
예, 줄눈에서도 최고급 줄눈이고요.
네.
예, 일반 제, 제품보다는 한 열 배가량 재료값에서 그만큼 차이 납니다.
음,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라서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산 제품이고요.
네.
다이겐 마루라고 합니다.
아, 정말 생소한 거라서 이 타일이.
예, 네이버 창에, 예, 이게 대리석 마루재고요.
음.
예, 다이켄 마루하고 중간에 하드베이스가 깔려갖고 층간소음을 잡아주고요. 예, 위에가 애기들 친환경 젖병 소재입니다.
음. 그럼 스크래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반 강마루보다는 훨씬 강도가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광택이 예를 들어서 조금 지나면 광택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한 십 년 이상은, 예, 뭐 이렇게 광택이, 예, 광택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어, 정말 좋은 것 같아. 근데 그러니까는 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디디면 차갑잖아요.
그리고 차갑고 미끄럽고, 예,
근데 요거는 이제 마루기 때문에 대리석 같은 느낌이기도 하지만 마루라서 차가운 느낌이 오고.
그렇죠. 이거 보면 저희가 한 장 갖다 놨지 않습니까? 예, 일반 마루입니다. 이게 보시면 마루고요.
아,
중간에 이게 하드 베이스입니다. 하드 층간소, 예, 그렇죠.
정말 대리석인데 나무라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느낌이 이제, 예, 대리석 이제 마루재라고 해요. 예, 시트지.
시트지 붙였는데 너무 세련되고 깨끗하고 예뻐요.
어, 상단은 화이트로 하-, 했고요. 밑에는 하단은 진 그레이.
타일 색깔도 지금 여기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세련돼 보이거든요.
예. 네.
이거는 무슨 타일이라고?
매지는 비둘기 매지로 넣었고요. 요게, 요거는 국산 타일입니다. 수입 타일 아니고요. 국산 타일이고요.
어, 근데 되게 세련되고 예뻐요.
네.
요즘
요즘 많이, 예, 마-, 많이, 하-, 요즘 많이 사모님들 찾는 제품입니다.
아, 아, 화장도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이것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것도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는데요.
네.
지골드라고 이렇게 요 사모님께서 저희가 안, 안쪽까지 이렇게 다 도면 그려서 제작을 해갖고 처음부터 저희가 한 개씩 한 개씩 다 짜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여기 서랍이 있으니까 다른 이렇게 붙박이장은 서랍이 따로 없는데 여기 서랍이 돼 있으니까 너무 실용적이고 따로 서랍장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렇죠. 이게 뭐, 시-, 요즘은 요쪽에도 보면 티, 요거 티비 다이거든요. 중간에 티비, 예.
어, 그러니까 예.
티비, 수납장이 많으니까 옷이라든지,
음. 수납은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수납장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뭐 긴 옷은 일로 거시면 되고, 예, 짧은 옷은 일로 거시면 되고, 속옷도 하고 이런 거 다 넣으시면 되고요. 네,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희 대성 인테리어는 언제나 이제 고객님이 이제 불편한 점 있으면 에, 언제든지 에이에스, 에이에스 해드리고요. 일주일 안에 에이에스, 모든 걸 에이에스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뭐 작은 거 하나, 뭐 줄눈부터 뭐 쉽게 갖고 공사까지, 예, 저희 거 믿고 맡겨주신다면 언제든지 깔끔하게 마감 깨끗.